안녕하세요 여러분, LF랑 놀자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딱 이 시즌에 어떤 옷을 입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 여자라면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던스트 원브랜드 룩북입니다. 그래서 저희 첫 번째 룩은요, 바로 신입생의 가을 개강룩입니다. 신입생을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신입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신입생임을 강조할 수 있는 약간 귀여운 옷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런 폭닥폭닥한 가디건을 하나 골라봤습니다. 여기 카라 부분이 약간 둥글고 크게 내려와가지고 일단 이게 첫 번째로 귀여운 포인트고, 여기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요. 손바닥이 아예 쏙 들어갈 정도로 엄청 크고 넉넉해가지고 이것도 귀여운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남녀 공용 제품이다 보니까 S랑 M 사이에 그 간격 차이가 엄청 큰 편이에요. 만약에 구매를 원하실 때는 그 치수를 꼭 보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스커트를 하나 매치해봤는데요. 신입생미를 강조할 수 있는 이런 롱 스커트를 하나 입어주고 활동성을 더해줄 이런 진을 레이어드해서 저만의 방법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사실 학교 갈 때 어떤 옷 입을지 고민하는 게 너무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과잠 같은 거 입고 다니기도 했는데 가끔 꾸미고 싶은 날에는 이렇게 입는 것도 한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엠티룩인데요. 원래 엠티 갈 때는 편한 게 최고거든요. 편하기만 하고 멋을 놓치면은 패션 학도가 아니다. 오늘 컨셉은 약간 패디과 3학년? 일단 바지는 sweatpants인데 추레해 보이지 않고 멋을 낼 수 있는, 멀리서 보면 슬랙스 같기도 한 그런 sweatpants고요. 적당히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밑으로 갈수록 쌓이면서 조금 볼륨감 있는 그런 쉐입이 나오는 sweatpants고요. 여기 주머니 밑에 D 로고도 박혀있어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가 딱 된다. 아우터가 꼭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안에 있을 때는 사실 술 먹고 이러면 더워요. 그냥 티셔츠 입고 있다가 어떤 선배가 갑자기 같이 나가자고 하면 네, 선배님 하고 이렇게 아우터 슬쩍 걸치고 <laughs> 같이 이렇게 아이스크림 사러 나가는 거죠. 이런 sweatpants에 후드티나 후드집업 같은 걸 입으면 너무 편해 보인단 말이에요. 편안한 무드를 조금 덜어주고자 가디건을 선택을 했는데요. 얘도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이제 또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아우터로 쓰려면 가디건도 좀 두께감이 있는 제품을 써줘야지 또 오래 입거든요. 뭔가 엠티 갔는데 눈에 띄고 싶은 그런 마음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확 줘가지고 어디를 가도 시선이 집중이 되게 이렇게 심심하지 않게 이렇게 회색깔이나 아이보리 같은 티셔츠 입어서 레이어드 해주면은 더 예쁘게 옷을 완성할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어떤 룩일 것 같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끼를 부리시는 걸 보니까 <laughs> 미팅룩?
<laughs> 정답입니다. 저는 컨셉을 어떻게 잡아봤냐면 네이비 가디건과 블랙 롱 스커트를 매치해서 만만하지는 않아 보이지만 핑크 셔츠로 약간의 귀염, 청순미를 약간 담아보려고 <laughs> 해본 룩입니다. 약간 폭닥하고 부드러운 느낌이고 활동성도 있어가지고 미팅 가면 무조건 술을 마셔야 되잖아요. 술 마실 때도 그렇게 막 엄청 불편하지 않은 그런 옷으로 준비를 해봤고 안쪽에 같이 레이어드한 이 셔츠도 널널한 핏이거든요. 그리고 통기성이 진짜 좋아가지고 이 두 개를 겹쳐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편해서 저는 입어보고 깜짝 놀랐던 제품입니다. 또 여기 디테일이 단추가 자개예요. 그래서 신경을 안 쓰진 않은 그런 룩의 느낌을 줘보려고 노력을 해봤고요. 이 스커트 같은 경우에도 되게 약간 도톰한 소재예요. 지금 같은 가을 겨울에 딱 입기 너무 괜찮은 스커트라고 생각을 했고 뒤에 여기도 절개 포인트가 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이렇게 입고 미팅 가면 약간 청순하면서도 또 불편하진 않은 그런 룩이어서 이렇게 한번 제가 코디를 해봤습니다. 아, 이렇게 입고 미팅을 해봤어야 되는데 그랬으면 성공했을 수도 있는데.
어머나. 이게 라지 사이즈고 제가 입은 게 S 사이즈거든요. 이거 남성분들이 입어도 엄청 잘 맞을 것 같고 여성분들은 크롭하게 입거나 그냥 좀 핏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몰 사이즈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박시하게 입는 편을 좋아해서 좀 큰 사이즈로 입었는데도 그렇게 엄청 크지도 않고 그래서 남성분들 입었을 때 아마 딱 맞게 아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얘가 어깨도 살아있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이라 그래서 여성분들이 입어도 이렇게 아방하고 귀엽게 입을 수가 있다. 어쨌든 스몰이랑 라지 사이즈가 핏 차이가 많이 나니까 사이즈표를 꼭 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오늘 시험기간 룩을 한번 더 준비를 해봤는데요. 시험 기간에도 멋을 포기할 수 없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가죽 자켓을 한번 입어봤어요. 그래서 요즘 또 11월 되면 확 추워지잖아요. 가죽 자켓은 입고 싶은데 추워서 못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두꺼운 양가죽 입어주시면 따뜻하게 한겨울에도 입을 수 있어서 괜찮은 아이템이고, 얘가 특이한 게 솜이 들어가 있거든요. 1온스 정도긴 한데 보온성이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디테일까지 챙긴 아주 좋은 아이템이다. 그리고 이게 가죽이 브라운 컬러인데 빈티지한 맛을 잘 살린 그런 자켓이고 시보리가 엄청 튼튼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소매도 딱 잘 잡아주고 이런 스탠드 카라가 또 트렌드예요. 일반 카라보다 조금 더 멋있고 쿨한 느낌이 날 수 있는 스탠드 카라 자켓이에요. 포켓이 더블 포켓인데 여기 사이드 포켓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중요한 물건은 그냥 여기다 쏙쏙 넣어놓고 편하게 그냥 이렇게 사이드 포켓으로 넣어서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럼 던스트가 생각보다 이런 캐주얼한 sweat 종류들도 굉장히 잘 내거든요. 후드티는 사실 실루엣이 1번이고 2번도 실루엣이고 3번도 실루엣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소재도 엄청 탄탄한 소재를 써가지고 흘러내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그런 실루엣이라서 꾸안꾸 느낌으로 입기 딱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시보리 같은 경우에도 엄청 짱짱해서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모자 핏이 진짜 귀엽거든요.
약간 얼굴 작아 보이는. 그리고 뒤로 도시면 뒤에 여기 자수 디테일이 있어요. 손목에도 디테일 있어요.
맞아요. 여기 자수 들어가 있어요. 얘는 울 스커트인데 사실 이런 울 스커트는 포멀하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믹스 매치할 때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몇 시간 앉아서 공부할 때 미디 스커트 딱 좋다. 왜냐면 사실 데님 같은 걸 오히려 입게 되면은 다리가 통풍이 잘 안 되고 <laughs> 불편할 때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런 미디 스커트 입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울 스커트가 좋은 게 면접 볼 때나 취준도 해야 되니까 그럴 때 입기도 좋아서 활용성이 진짜 좋은 아이템이라 이런 치마는 하나쯤 구비해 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웽지입니다. 의류학과 언니처럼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런 가죽 자켓으로 살짝 멋을 내줬습니다. 인조 가죽 소재여서 엄청 부드럽고 되게 가벼워요. 간절기에 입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고 이게 남녀 공용 제품으로 나와서 되게 넉넉하고 품이 큰 편이거든요. 중간에 이렇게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롱 기장감이지만 밋밋하지 않고요. 여기 소매에 비조 디테일이 있는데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크잖아요. 근데 이게 있음으로써 디테일을 더해주는 느낌이 정말 큽니다. 다음은 이런 하늘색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어봤는데요. 엄청 연한 스카이 블루에 스트라이프 포인트는 약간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 스카이 블루에 브라운만 있는 것보다 흰색까지 겹쳐져 있으니까 조금 더 디테일이 된 느낌이라 저는 좋더라고요. 소매에 던스트 로고까지 하늘색으로 곁들여져 있거든요. 디테일적인 부분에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지금은 그냥 안에 이너로 싹 받쳐 입고 겨울에는 레이어드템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슬랙스를 하나 입어봤는데요. 소재가 엄청 부드럽고 여기에 핀턱이 잡힌 건 아니지만 살짝 이런 라인 디테일이 있거든요. 모양이 생각보다 잘 잡혀가지고 핏이 되게 예뻐요. 지금처럼 약간 부츠 사이에 넣어서 신어도 밑에가 예쁘게 퍼지는 느낌이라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발표해도 될 것 같나요?
에이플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그 미팅하던 여성이 커가지고 이제 인턴십을 하러 나왔는데요. 저는 그래서 현장 실습을 나가는 인턴룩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또 MZ들은 멋을 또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멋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약간의 고급미를 더하는 룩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던스트 하면 사실 트위드잖아요. 이 던스트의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불릴 수 있는 제품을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울 혼방 소재여서 캐주얼함도 약간은 섞여있는 그런 트위드고요. 이게 어깨 패드가 조금 있긴 한데 엄청 얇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어깨가 이렇게 우직해 보이지도 않고 활동성도 있어서 아주 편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제가 또 블라우스를 하나 입어줬는데 타이 블라우스예요. 근데 이 타이가 이렇게 늘어뜨리면 약간 감도 있게 연출도 가능하고 이걸 리본으로도 묶을 수 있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원하는 무드로 약간 맞춰 입을 수 있는 옷이고 레이온 혼방이라 약간 드레시한 느낌까지 가지고 있어서 이게 이 네이비 색상도 있고 아이보리 색상도 있거든요. 추구하는 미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여기저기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꽤 얇은 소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트위드 같은 거 안에 딱 받쳐 입었을 때도 걸리적거리지 않고 편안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팬츠 같은 경우에는 semi wide fit의 팬츠인데 브라운 색상인데 약간 카키빛이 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한 제품이고 이게 뭔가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핏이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멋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는 옷입니다. 제가 좀 큰 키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게 딱 이렇게 떨어져서 마음에 들었고 딱 발등을 덮을 때 촤르르하게 떨어지는 게 되게 멋스러운 포인트라고 생각했습니다. 컬러만 다르고 사이즈는 똑같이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는데 맹지님이 키가 65이시고 제가 70이니까 이 정도 핏 차이가.
65입니다.
여기는 약간 발등을 덮어서 약간 우글우글한 느낌이 멋스럽게 살고 저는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에요.
네.
어떤 키에 입어도 그냥 딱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핏이라서 키에 구애받지 않고 사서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오늘 대학생들이 입기 좋은 던스트 원브랜드 코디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죽 자켓이 너무너무 가죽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가죽 자켓 진짜 예쁘죠? 그래서 뭔가 베이직한 의류들 좋아하는데 한 끗이 다르거나 디테일이 살아있는 옷들을 좋아하신다고 하시면은 던스트만한 선택지가 없다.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는 직장인이나 하객룩 코디 같이 또 다른 시리즈로 한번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